多么想你在。
코너 하면서 나 이거 절대 못하겠다.
마지막 곡 언니랑 같이 러프하게 그냥 한 곡 부르고 몽중몽 마치겠습니다.
꼭 해주세요. 아,
아, 그냥 할게요.
진짜.
그냥 이렇게 할까요?
네, 같이 부를까요, 그냥?
아, 그냥 할까요?
네. 네.
네. 피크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자아탄력성 연습입니다. 언니가 좋아해줘서 같이 부르게 됐어요.
오! 와우.
오케이. 아직 꿈이에요, 여러분. 아직 꿈에서 깨면 안 돼요.
5번.
5번 같은가요?
네.
어디까지 낀 거지? 네, 좋습니다.
네.
<laughs> 가볼까요?
파이팅 화이팅.
네.
가자! 유나야, 가자! 다시 할게요.
다시 하겠습니다.
같이 가자.
네.
진짜, 진짜 할게요.
마이크.
용기는 짧은 새에 다가와 낯설게도 간지럽히고 어색한 뒤로 자신 있게 맘먹었을까 종이처럼 지나가더라.
부끄러움은 한순간에 튀어나와 문 앞을 가로막고 수첩 안에 쌓여가는 글자 수만큼 입술에 무게도 더해져 해.
아, 내가 안전한 때는 가장 보통의 상태를 꾸는 거야.
아마 영원한 휴식처라 출입 불가한 곳일 거야.
생각은 저 멀리서 스쳐가는 스스로 보고 싶어. 내가 아닌 다른 이의 새로운 시야를 갖고 싶어. 몸에 갇힌 것 마냥 그 즐거운 날 언젠가 이 몸을 지나 떠나는 시야에서 정신이 작동 중인 꿈에 예민한 삶을 향한 의지의 상징이야.
영원한 불시착한 생각은 출입불가 무엇일 거야.
알아, 내가 안전한 데는 가장 보통 이상의 누구인 거야. 욕망의 시작과 끝. 욕망이 불러낸 부적응 효과. 영원한 공백에 홀로 말을 걸거나 이상의 높이에 여전히 고독할 테지만 비워지는 마음으로 다음 날도 살고 싶어.
살고 싶어.
경계 없는 꿈을 살고 시도를 쓰고 싶어. 현실을 사소함과
관계없이
불안 없이 마음껏
누리고 싶어.
이성은 뿌듯하게 벅찬 웃고 싶어. 잠시만 망각의 손을 들어서 저 멀리서 스쳐가는 스스로를 보고 싶어. 내가 아닌 다른 인
새로운 시야를 갖고 싶어.
내가 같은 것만 할 수 있는 거일 때 언젠가는 높을 테야. 너만이 중요하지만
후회감 예민함 삶을 여전히 비행기가 못 내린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 보여요.
에이. <laughs> 하나요? 그냥 할까요?
네, 해주세요. 오늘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맞아.
아쉬우니까
아시니까 한 번만 더 할게요.
하나만 더 하고 정말
와.
여러분 다 메일 받으셨나요? 메일 받으시면 이제 저희 몽중몽 오늘 음원 따로 저희 만들었어요. 오프닝이랑 엔딩. 근데 오프닝 때 나온 곡 저희가 몇 년 전이죠? 2년 전? 3년 전에 인천에 있는 루비살롱에서 한번 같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맞아요.
그때 음원을 매일 음성 메모로 보내드렸어요.
맞아요. 그래서 러프하게 한번 해볼게요. 환상의 틀 제 곡입니다. 네.
오.
영화 같은 삶, 영화 같은 사랑, 살아있는 것들과 매콤한 싶은 농담, 공연한 슬픔의 연주, 방울의 눈물, 아름답더라. 그게 삶을 그리는가. 대박 그렇지. 사랑이든 인생이든 꿈이든 인사로 가득 찬 우리의 만남에 특별한 의미 갖고 어쩌다에 집착하고 궁금하고 친구한 감정의 공유돼 저방향을 기대하고 모든 맘을 버리고 와보네. 나고 버려진 것들 후회되고 오래된 것들 다 쑥하고 버려진 것들 다. 하나 둘 셋 하면 사랑해. 하나 둘 셋. 사랑해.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